예수님께서는 총독 빌라도에게 사형언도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골고다로 올라가셨습니다. 처음에는 당신이 져야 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출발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밤새도록 채찍에 맞으시고 너무나 지치고 지쳤기 때문에 도저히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형을 집행하는 그런 관계자들이 지나가는 구레네 사람을 잡아가지고 예수님 대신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했습니다. 구레네는 요즘으로 말하면 리비아의 수도인 트리폴리라고 하는데, 이 양반이 유월절이 돼서 이제 예루살렘에 왔다가 재수없게 걸린 겁니다. 어, 여기 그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요, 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어, 그래서 이제 이 양반이 그 유월절에 명절에 명절을 새로 왔다가 붙잡혀 가지고 그 하필이면 그 십자가를 지는 참 험한 일에 쓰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은 참 운도 되게 없고 어, 재수가 없다 그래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초대교회의 훌륭한 감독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십자가는 억지로 지도 억지로 져도 은혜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로 가시는 동안에 제자들은 도망을 다 갔습니다. 그러나 여인들은 가슴을 치면서 울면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이십칠 절에요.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이 가슴을 치면서 눈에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신앙의 기본적인 단계, 신앙의 첫 출발은 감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온몸이 찢겨 죽어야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여인들은 너무 불쌍해, 예수님이 불쌍해서 울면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이 너무 불쌍해서 십자가, 나 위해서 십자가신 예수님 너무 불쌍해서 네, 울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골고다에 도착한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맞는 말이 잘못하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하는 이것을 이렇게 평이하게 아무 감정 없이 소 닭 보듯 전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자기 자식, 영원한 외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그것을 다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무 느낌도 없이 그렇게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청빙위원회에서 저에게 이제 부탁이 들어왔습니다. 어, 이제 설교를, 자유설교가 있고 또 하나 지정설교를 해야 되는데 이 지정설교 제목을 저에게 좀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제가 아예 그러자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그 본문을 주었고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을 주어가지고 청빙위원들이 그것 가지고 이제 참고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제가 왜 이 제목을 줬냐면요, 그 십자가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이거를요 평이하게 전할 수가 없어요. 감동적으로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체험한 사람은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엄청난 은혜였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평, 평범하게 전할 수 없는 겁니다. 체험이 없는 사람은 그냥 평이하게 설명만 할 뿐이고, 정말 이 체험한 사람, 그런 사람은요 정말 감동 넘치는 그런 설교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그냥 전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아픔이 없이는 전할 수 없고요, 감사가 없이는 전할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서양의 그 교회들이 얼마나 화려합니까? 근데 정문에 들어갈 때부터 화려함이 극치에 달합니다. 그래서 정문 장식을 파사드라고 하는데 그 파사드에부터 벌써 그 조각품을 통해서 큰 은혜를 줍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우리 성지순례팀을 이끌고 유럽에 이제 갔는데 제가 그 교회 이름이 지금 언뜻 떠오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그 그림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그림에 뭐가 있냐면은 그 정문 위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조각이 있고요. 그 위에 남자가 또 있습니다. 근데 이 남자는요, 역시 못을 박혀 있습니다. 근데 이 남자의 어디에 못이 박혀 있느냐? 가슴에 못이 박혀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손과 발에 못이 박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가슴에 대못이 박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저들은 가슴에 못이 박혔을 겁니다. 오늘날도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가슴에 못이 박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머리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패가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잘못 적었네요. 네, 삼십칠 절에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예수님 머리 위로 죄패가 있습니다. 이 죄패는 뭐냐면 이 사람 죄목이 뭐냐, 이 사람의 죄는 이것 때문에 십자가에 못을 박혀 죽었는데 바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고. 유대인의 헤로드 왕이 있는데 로마가 그를 임명하는데 지가 유대인의 왕이 됐다고 한다고. 다시 말하면 쿠데타 음모, 역모죄, 역적모의죄로 그렇게 죄를 쓰고 사형을 받으신 겁니다. 날조된 거짓말에 따라 예수님 억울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적 고난만 당하신 거 아니고 정신적 고통도 그와 못지않게 당했습니다. 여러분, 정신적 고통 가운데 가장 큰 것은 두 가지라고 보는데, 하나는 모욕을 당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억울하게 당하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모욕을 못 참아요. 모욕당할 바엔 차라리 죽는다. 그래서 검사의 취조를 받다가 너무 인격적인 모욕을 받아가지고 그냥 삶을 마감하는 사람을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도 있고, 또 억울해서 억울해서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서 자살을 하는 사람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역적이라고 하는 억울한 불명예를 뒤집어 쓰고 인격적 모독을 받으면서 십자가에 달리게 되셨습니다. 십자가형은 인간이 고난해낸 사형 방법 가운데 가장 잔인한 형 중에 하나입니다. 사형수를 홀딱 벗깁니다. 그리고 대못을 박습니다. 세 개의 대못을 박는데 손에 두 개, 발에 겹쳐서 하나를 박습니다. 여러분, 이때만 해도 벌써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되는데 그것을 세워놓습니다. 세워놓으면 온 몸의 무게가 세 개의 못에 매달리면서 참으로 찢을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고통이 임합니다. 여러분, 이 부엌 칼을 이렇게 세워놓고요, 거기에 팍 박혀 있는 것과 똑같아요.
절규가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고요. 손이 아파가지고 발에 의지하면 발이 또 아프고, 그러면 다시 손에 의지하면 손이 아프고, 그래서 손을 의지할 수도 없고 발을 의지할 수 없고, 이렇게 일 초도 견딜 수 없는 고통이 계속이 됩니다. 보통 몇 시간씩 며칠씩 견딜 수 없는 상태를 견뎌야 됩니다. 인간은 참으로 잔인한 존재입니다. 픽션보다 논픽션이 더 픽션 같아요. 여러분, 소설로 만들어낸 그 이야기의 잔인함보다도 실제 역사 속에 일어난 그 형을 주는 것이요, 훨씬 더 잔인합니다. 그냥 죽여도 힘든 것인데 찢어 죽입니다. 고통을 최대한 늘려가지고 서서히 죽게 만듭니다. 그걸 구경하기를 좋아하고요, 그거를 즐깁니다. 그리고 자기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인데 그 십자가 형을 받는 사람을 욕하고 빈정대고 조롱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뭐냐면은 주님은 그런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구원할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구원할 가치가 없는 그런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달리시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전 여덟 시경부터 오후 세 시까지 약 일곱 시간 동안 달려 있었습니다. 정오 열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은 태양이 빛을 잃어버리고요, 온 땅에 어둠이 덮입니다. 여러분, 아무 감정도 없고 생각도 없는 만물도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그 아픔을 슬퍼하고 절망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잘 들어보십시오. 감정을 갖고 있는 인간, 감정 건드리면 못 사는 인간이 날 위해 예수님이 죽으셨다고 하는데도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이런 나를 위해서 그 모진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혼을 부탁하시고 운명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의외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걸 보고 있고 형을 집행하던 백부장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는 형을 집행하던 책임자인 듯한데 예수님 죽음을 보면서 고백합니다. 이는 진정한 의인이었구나. 그는 예수님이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걸 들으시고 참으로 희한한 일이 다 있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 수많은 죄인들을 형집행을 했을 겁니다. 죽을 때 사람들이 대개 형집행하는 사람 이를 갈고 저주를 하고 욕을 하면서 내가 귀신 돼서 너 가만히 안 둔다고 그런 소리만 무수히 들었는데 어떻게 된 것이 이 사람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못 박으라고 소리 지는 사람을 위해서 주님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고 갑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자기에게 못 박는 사람을 사랑하는, 자기에게 못 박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이 아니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원수까지 사랑해 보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만이 진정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죽을 때 가식을 벗어버립니다. 죽어가면서 쇼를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죽기 직전의 언행은 그 사람의 진심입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은요, 수 없는 사람을 형 집행하면서 이제는 완전히 무감각해졌을 겁니다. 마치 꼼장어를요, 도마 위에 그 못 박고 껍질을 벗기는 사람처럼 전혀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감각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다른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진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소문이 진심을 그는 믿게 되었습니다. 얼어붙었던 마음이 녹았고 예수님 사랑을 믿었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누가 자기를 섬기는 사람 대신 고난당하고 희생을 당하는 신이 있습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남 위해 죽는 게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너무 귀한 일이고 드문 일이지만은 가끔 자기 자식을 위해서, 자기의 정치적 종교적 신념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죽기도 합니다. 그러나 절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아들을 대신 죽게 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죽이도 그렇게 비참하게, 그렇게 처참하게 온몸이 찢겨지는 그곳에 왜 내 죄 없는 훌륭한 아들을 대신 죽게 합니까? 더군다나 아주 못되고 악랄한 사람들, 도저히 인간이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그렇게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도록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순교자가요, 순교당하기 전에 꿈을 꿨습니다. 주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너는 나 위해 죽을 수 있느냐? 예, 주님, 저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은혜를 주시면, 은혜를 주시면 혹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너는 나를 위해서 내 자식을 줄 수 있느냐?
하나님, 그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 팔 절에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럼 우리가 뭐 구할 만한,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지옥의 밑바닥 가야 당연한 사람인데 하나님은요, 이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실히 증거해서 우리를 사랑했다고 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당할 형벌을 대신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그 모진 고난을 받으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를 죽음의 형벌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는요, 우리 신앙의 중심입니다. 이 십자가가 빠지면 우리 신앙은 중심을 잃는 것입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성경의 중심입니다. 성경의 십자가가 빠지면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역사의 중심입니다. 성경이 이 십자가가 없으면 사람들이 역사를 제대로 방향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기둥이 없는 집은 무너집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 빠진 신앙은 언젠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아니, 벌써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에는 두 가지 신앙이 있습니다. 하나는 축복 신앙이요, 하나는 십자가 신앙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축복 신앙만 원하는 것이고 축복 신앙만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양 날개가 있어야 건강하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축복 신앙만 원하니까 신앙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전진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올라가지도 못하고 날아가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어릴 때 우리가 놀 게 없으니까 친환경적으로 많이 놀았는데 특별히 풍뎅이를 잡아가지고요, 그 날개 하나를 뗍니다. 그리고 거꾸로 놓고 팍 땅을 때리면 이 녀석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파르르 도는데 날개 하나가 없으니까 이제는 제자리만 맴맴 돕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없는 신앙, 그저 평안과 축복, 내 소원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내가 아픔을 겪고, 여러분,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내 신앙은 올라가지 아니하고 제자리를 맴돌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신앙의 위기는 십자가 없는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기 때문에 시작이 됩니다. 십자가 신앙이 없으니까 신앙이 제대로 안 됩니다. 축복 신앙만 가지니까 축복 못 받으면 흔들리고 시험 들고 넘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축복 받으면 제대로 다는가? 그래도 안 됩니다. 왜? 왜냐하면 주님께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세상을 더 가까이 가기 때문입니다. 어느 훌륭한 목사님, 현존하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세 성도들은 신앙을 잃어버린다. 신앙을 잃어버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남아있다. 왜 남아있느냐? 종교인으로서 남아있는다는 거예요. 종교인이 뭡니까? 십자가 없는 신앙을 종교인이라고 그래요. 자기 욕심을 이루려고 하는, 자기 소원을 이루려고 하는 그것을 종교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참 신앙은 십자가가 있어야 참된 신앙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종교인은 십자가 없는 기복주의 신자를 말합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기복주의가 됩니다. 기복주의가 되면 하나님을 원하는 대신 세상을 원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원치 아니하면 예수님 믿어도 소용없구나. 그리고 시험에 들고 교회를 떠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십자가 신앙만이 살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가장 회복이 필요한 신앙이 뭐냐? 십자가 신앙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줄 뿐만 아니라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자가 없는 신앙은 길을 잃어버립니다. 반드시 변질되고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 신앙이 나이가 들수록 더 엉망이 되느냐? 십자가가 없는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 부산의 중진 목사님들이 교파를 초월해서 모였습니다. 한 서너 달에 한 번씩 모여요. 저와 나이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다 후임을 찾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데 이 마땅한 사람이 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성이 점점 식어졌어요. 여러분, 목사님 욕 많이 하는데 여러분, 젊은 목사님들 가운데 옛날에 그 영성을 가진 분들 같은 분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있겠지요. 근데 참 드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뭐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시지만은 장로님 얼마나 욕 많이 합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욕하는 장로님만 한 사람도 권사님, 집사님 가운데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됐습니까? 왜냐하면 십자가 신앙이 없습니다. 교회에 헌신하려고 하지 않아요. 희생하려고 하지 않아요. 십자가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대로 가면은요, 교회가 점점 점점 서양 교회처럼 되는 것은요, 불을 보듯 뻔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디 목사님이요, 한 번 꿈을 꾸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 또 십자가의 못을 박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녀석이 이렇게 예수님께 또 십자가를 지우냐 그러고 화가 나가지고 가가지고 머리채를 잡고 뒤로 확 제쳤더니 이게 누구냐면 자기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디 목사님이 통곡을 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한 번만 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 내, 내가 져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요, 내가 져야 됩니다. 이제 내가 안 지면 예수님 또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 한 번 지어주면 됐지, 어떻게 또 지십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를 달게 지고 주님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남의 죄 때문에 내가 지는 것이고 희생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가시에 대못에 박혀가지고 찢어지는 아픔이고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십자가를 아무도 원하지 않아요. 저도요, 죽으라고 싫습니다. 도망가고 싶고 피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비참하게 죽지 아니하면 진정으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죽어도 안 돼요. 처참하게 죽어야 우리는 아름답게 아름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죄 많은 내가 죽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생명의 부활, 생명으로 부활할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그 감사주일입니다. 아니, 목사님 감사주일에 왜 절기설교하지 아니하죠? 십자가 설교를 하느냐? 왜냐하면 저는요, 뭐 이렇게 뭘 사람이 고지식해가지고요, 쭉 오는 대로 할 뿐입니다. 어, 십자가 설교가 걸려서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사실은 십자가가 바로 우리가 감사할 조, 조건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은혜도 받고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가장 감사할 것은 뭐냐? 주님이요, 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여러분, 이것보다도 감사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감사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인 줄로 믿습니다. 네. 신앙은 뭐냐? 감사예요.
감사는 신앙의 여러 가지 덕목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신앙 자체가 감사입니다. 신앙 자체. 감사 없이는 불가능한 게 신앙입니다. 왜? 구원받은 게 감사니까요. 십자가의 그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으므로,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은 뭐 겨울은 아니에요. 뭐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요, 아주 추위를 많이 타는 겁니다. 얼굴이 빨개지고요. 왜 빨개지느냐? 이 추위 알러지가 있거든요. 또 여러분 이제 바지 안에도 이렇게 빨갛게 이제 알러지가 생겨가지고 어 이제는 참 굉장히 가렵고 아프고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스턴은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가장 북동쪽에 있는 곳이고 굉장히 겨울이 육 개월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요, 몇 년 전에는 영하 오십 도 이하로 내려갈 정도로 그렇게 추운 지방인데 하나님이 저를 추위에 약하다고 장수하라고 이렇게 보호하시는가 보다 하고 제가 감사를 했습니다. 또 하나 감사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내 목회하는 것보다는 놀기를 원하신 것 같아요. 왜 놀기를 원하느냐? 제가 어려서부터 소원이 노는 거였거든요. 저는 그냥 어려서부터 방학 되기를 원했고, 방학 끝나면 너무 싫어했고, 하여튼 얼마나 노는 걸 좋아하는지. 요즘은 뭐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하나님은요, 어려서 제가 그 소원을 아직도 기억하시고 이렇게 응답을 해주시는가 보다. 그리고 제가 감사를 했습니다. 어제는 제가 이제 머리를 깎기 위해서 사우나를 갔는데 거기에 여러분 그 옷장이 있지 않습니까? 이 옷장이 있는데 그, 그, 저 시건장치, 잠근 장치가 다 뜯어지고 구멍만 있는 거예요. 덜렁덜렁 열리는 거. 그래서 아니 하나님이 이건 또 제가 뭘 감사해야 됩니까? 여기 옷장이 수백 가게 있는데 왜 딴 건 다 정상인데 내 거에만 시건장치도 없고 이런 걸 주시느냐? 하나님, 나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이때는 내가 뭘 감사해야 됩니까? 제가 그렇게 또 하나님께 여쭤봤죠. 그랬더니 또 떠오른 생각은 뭐냐면은, 아하, 요 정도 작은 문제 주신 거 감사하는구나. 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감당치 못한 그런 어려움이 얼마나 많이 다가옵니까? 근데 하나님이요, 겨우 요거 시건장치 그거, 그거 하나 어려움을 주시니까 아이고 이게 감사한 거구나. 큰일 문제 안 주시고 요 정도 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별거 아닌 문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것도 또 감사하다. 그러면서 제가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결론적 말씀 뭐냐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이것저것 감사할 조건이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는 거, 십자가로서 나를 구원해 주신 거, 지옥 갈 내가 영원한 생명하고 천국 보내신 거, 그것만 있으면 감사의 조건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요, 내가 예수 믿어야 별거 없어, 난 예수 믿은 이래로 고생만 죽으라고 하고 어려움을 닥치고 도대체 내가 믿고서 복받는 게 뭐냐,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주시고 지옥 갈 나에게 천국 가게 하시고요, 영원한 형벌을 면제시켜 주시고 우리를 아들 삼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날마다 동행해 주시니, 여러분 내가 어떻게 과분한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는가 봐. 아닙니다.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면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생명보다 더 귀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그 사랑을 보고도 그걸 믿고도 하나님 나 사랑 안 하셔, 그런 말이 나옵니까? 예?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감사절에 내가 무엇을 가지고 감사할까? 이 어려운 때 무엇을 가지고 감사할까? 십자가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가 우리 감사의 충분한 과분한 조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